네, 안녕하세요. 주향기 목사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살 수가 없고요. 은혜가 없으면 예배할 수 없고, 은혜가 없으면 찬양할 수 없고, 은혜가 없으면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은혜가 쭉 흘러나와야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올바르게 예배하고 섬기는 것만큼이나 우리가 과거의 선조들, 과거의 선배님들, 믿음에 우리보다 앞서 나가신 많은 분들의 그 희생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있는 것인데, 우리가 발전하고자 할 때 청년 청소년들에게 되게 애를 쓰고 노력하지만 반대로 장년들이나 또 정말 올드하신 우리 노년분들에 대해서는 지나간 세월이기 때문에 그냥 무시해버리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교회의 참 안타까운 부분들이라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하면 이분들의 노고를 알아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물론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상 주시겠지만 그분들이 애썼던 것들에 대해서, 그분들이 노력했던 것들에 대해서 교회가 잊지 않고 감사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공존하면서 가야 정말 건강한 교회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애썼던 수많은 흔적들과 이야기들을 음, 잊지 않고 기록으로, 간증으로 담아두면 정말 좋고요. 할 수 있는 한 뜻깊은 달에 어떤 주일에 어, 그런 분들을 한번 세워가지고 어, 과거에 교회가 세워질 때 이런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하나가 되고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고 이런 어, 기적의 현장들을 생생하게 재현하고 기록으로 남기는 과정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많은 교회나 수많은 분들이 앞을 보면서 다음 세대들을 겨냥해서 선교할 것이기 때문에 저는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지금 이제 실버 사역도 되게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고생하신 많은 분들에 대해서 같이 연결시켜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뿌리를 모르고 우리가 뭐 오늘만 있다 이게 아니고, 우리는 어차피 그 수많은 분들이 피와 땀으로 세워진 교회 안에서 우리가 활동하고 사역하는 것이기 때문에 선교단체에서 아무리 열심히 사역하는 친구들도 다 알고 보면 교회가 시작이잖아요. 그 교회에서 어릴 때부터 키워왔고 먹어왔고 또 자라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지 않고, 무시한다는 얘기는 막 무시하고 멸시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무관심하면 무시하는 거예요. 이제 시간이 다 흘렀으니까 그땐 그때고 지금 지금이다. 이러면 이제 교회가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일을 잘하고 사역을 잘하고 이거 되게 중요하지만 교회가 뿌리를 알고 건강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질서 있는 교회, 그리고 은혜와 사랑이 계속 이어지는 교회, 과거의 영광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교회가 저와 여러분들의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